안녕하세요, 채비언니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고초골 낚시터로 출조를 왔는데요. 떡밥을 만들기 전에 먼저 제가 떡밥 만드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보통 우리가 이제 낚시터에 출조를 가면 그 낚시터에서 잘 먹는 떡밥이 무엇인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가잖아요. 그래서 떡밥을 만들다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집어제도 만들고 미끼도 만들고 글루텐도 만들기 때문에 이 계량컵 하나로 만들 때는 쓰고 닦아서 또 수건으로 닦아야 되고 계속 이런 반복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수고를 덜기 위해서 오늘은 제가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고초골 낚시터는 집어제도 잘 먹고 글루텐도 잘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집에서 저는 이제 나와는 있지만 집에서 먼저 준비를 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준비할 거는 제가 다이소에 먼저 갔다 왔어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이렇게 지퍼백을 사이즈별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 지퍼백에 계량컵으로 먼저 담아서 준비를 할 건데요. 이제 저는 소형을 먼저 꺼냈고, 그리고 미니 사이즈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 집어제는 폭설 집어제로 만들 건데요. 우선 요 소형이죠. 소형이 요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이 폭설 집어제, 자, 요렇게 소형 사이즈가 요렇게 나옵니다. 가로 세로 18cm, 22cm인데요. 여기에 먼저 폭설 레시피를 써줄 거예요. 그래서 토토 9 플러스 7 플러스 딸기 어분, 딸기 어분 저는 50cc씩 넣을게요. 50cc 씩 <laughs> 이렇게 해서 톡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이나요? <laughs> 이렇게 50cc씩 썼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떡밥을 넣어줄 거예요. 끝에 9 50cc를 넣어주고요. 토코텍 7 50cc 넣어주고, 그리고 딸기 어분도 50cc 넣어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집에서 계량을 해서 준비를 하는데요. 자, 요때 보통은 요렇게 공기를 빼서 그냥 잠그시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건데, 요렇게 잠그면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 눅눅해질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몇 개씩 준비를 하다 보면 남는 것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그러다 보면 눅눅해질 수가 있어요. 여기서 또 하나 꿀팁! 짜잔! 다이소에 가면 요렇게 식품용 제습제가 있습니다. 이 제습제는 낱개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뜯어서 보면 우리가 흔히 보던 제습제입니다. 우리 먹는 음식, 시리얼이나 과자 요런 데 이렇게 들어있는 건데, 자, 이것을 우선 담은데 섞어주고 이렇게 섞어준 상태에서 제습제를 하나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공기를 뺀 상태로 요 제습제를 넣어주면은 굳이 공기를 빼지 않아도 되지만 공기를 빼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폭설에 들어갈 포테이토는 이렇게 미니 사이즈로 준비를 했고요. 똑같이 포테이토 대립을 넣을 거라서 포테이토 대립 100cc, 100cc 이렇게 포테이토 100cc 대립이라고 써줬고요.
우리 대립 넣을 때 조금 꾹 눌러서 넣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걸 50cc 꾹 누른 상태로, 꾹 누른 상태로 이렇게 하나, 그리고 한 번 더 꾹 누른 상태로 두 컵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고 우리 제습제 하나 넣어서 잠궈줄게요. 이렇게 잠그고, 또 우리 포테이토 소립 좀 찾아줘. 나 거기 봉투에 있어.
구독,
자, 이제 대립까지 준비가 되었고요. 이제 소립도 50cc 한 컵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포테이토 소립 써주고, 포테이토 소립 50cc, 50cc 이렇게 써주고 소립을 한 컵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소립 한 컵 이렇게 넣었고요. 여기에 우리 제습제 하나 꺼내서 넣어줄게요. 자, 이 식품용 제습제는요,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1,000원에 이게 20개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넉넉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테이토 소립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너무 간편하죠? 집에서 우리 낚시하기 전에, 출조하기 전에 막 설레이고 하잖아요. 그래서 출조 준비할 때가 제일 설레고 좋은 것 같아요. 그때 이렇게 떡밥까지 같이 준비를 해주시면 낚시 갔을 때 너무 편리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쉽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떡밥 가지고 낚시 해볼게요. 고고싱!
구독,
자, 이제 우리 요렇게 소분해서 만들어 왔던 떡밥으로 떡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폭설 레시피 전편에서 나오죠. <laughs> 자, 요렇게 소립해 온 떡밥을 부어줄게요. 부어주고 요 제습제는 빼주겠습니다. 아이고, 빼주고, 자, 요렇게 떡밥이 돼 있고요. 자, 여기에 물을 4컵을 넣어줄게요. 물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렇게 숙성이 될 수 있게 놓고, 숙성이 다 되면 폭설, 아이고. <laughs> 폭설 레시피 포테이토를 넣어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성되고 만나요. 자, 이렇게 숙성이 됐습니다. 숙성이 된 상태에서 들깨로 풀어줄게요. 풀어준 상태에서 풀지 않고 섞어도 되고 풀고 섞어도 돼요. 여기에 포테이토 대립을 펼쳐서 제습제 빼주고 또 술술술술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다시 한 번 더. 예쁘게 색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포테이토 소립 이제 빼주고 살살 뿌려서 넣어줄게요. 그리고 한 번 더. 자, 요렇게 우리 폭설 떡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낚시터에 와서는 물만 계량을 해서 넣으면 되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고 쉽자잉. <laughs> 자, 이제 떡밥으로 낚시를 할 건데요. 낚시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